하나님의 약속은 믿는 사람만의 특별한 보물이다. 믿음이라는 재산의 본질은 약속에 들어있다. 우리의 언약이신 하나님의 모든 약속은 우리가 소유하고 유지해야 하는 우리의 것이다. 우리는 믿음으로 그 약속을 기꺼이 받고 인정한다. 지금 우리 손에 있는 것은 정해진 때에 우리가 받게 될 측량할 수 없는 은혜의 계약금일 뿐이다. 이는 그 약속을 그 모든 후손에게 굳게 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하셨다. 우리의 가장 위대한 재산은 약속을 받게 되는 현재의 안위나 확신에 있지 않고 약속 자체에 있으며 약속이 보증해주는 영광스러운 기업에 있다. 우리의 기업은 요단강 이쪽 편에 있지 않다. 우리가 거할 땅은 현재의 영역 안에 속하지 않는다. 우리는 그 땅을 멀리서 바라본다. 우리의 언약이신 하나님이 영광스럽게 하나님의 모든 백성과 함께 나타나실 그 영광의 날을 온전한 기쁨으로 기다린다. 하나님의 섭리는 우리가 거하는 이곳이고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의 천국 기업이다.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을 다루시는 방법이 왜 약속에 의한 것인지 궁금했던 적이 있는가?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의도를 알려주시지 않고 축복해 주실 수도 있다. 강한 의지와 확고한 목적을 가지고 계신 하나님은 사람들을 친구 삼아 의논하지 않고도 믿는 자들에게 행하시는 모든 일을 직접 비밀스럽게 결정하실 수 있다. 세상에 기초를 놓으실 때부터 하나님은 많은 일을 비밀로 행하셨다. 그런데 하나님은 왜 축복의 목적을 보여주시려고 하는가? 에덴 동산에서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은 왜 선포한 약속을 기초로 하나님의 백성을 다루고 계신 걸까? 질문이 그 자체로 대답이 되지 않는가? 믿어야 할 약속이 없다면 우리는 믿는 자가 될 수 없을 것이다. 믿음에 의한 구원 계획은 은혜의 원리에 가장 적합하기 때문에 선택된 것이다. 그리고 그 계획에는 약속을 주시는 것이 포함되고 그 믿음은 양식과 기초가 될 수 있다. 약속이 없는 믿음은 딛고 설 땅이 없는 발과 같다. 그런 믿음을 믿음이라고 부를 수 있다 해도 은혜의 계획에는 합당하지 않다. 하나님은 지금 이 세상에서 그리고 신앙생활을 위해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은혜로 주신다. 이 세상을 사는 동안 우리가 가지고 있는 돈은 도둑이 훔쳐갈 수도 있다. 그러나 우리의 특별한 보물은 잃어버릴 염려 없이 하나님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감추어져 있다. 이 보물을 우리에게 주시려고 피 흘리신 손이 우리를 위해 그 보물을 지키고 계신다. 하나님이 주실 최고의 복은 앞으로 올 때를 위해 유보되어 있다. 약속에 대한 우리의 권리를 온전히 확신하는 것은 큰 기쁨이다. 그러나 이 기쁨의 감정은 잃어버릴 수도 있고 그 감정을 다시 느끼는 것은 어려울 수도 있다. 영원한 기업은 진실로 우리의 것이다. 이것은 마치 부동산 권리증서 사본을 손에 들고 읽으며 크게 기뻐하다가 실수로 그 사본을 도난당하거나 잃어버리는 것과 비슷하다. 그러나 사본을 잃어버렸다고 해서 권리까지 잃어버린 것은 아니다. 권리증서를 편안하게 읽어보는 것을 당장 할 수는 없겠지만 재산에 대한 우리의 권리는 흔들리지 않는다. 하나님의 약속은 그리스도와 함께 공동으로 상속한 것이다. 이렇게 받은 것을 깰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힘들고 고통스러운 많은 사건 때문에 믿는 자들의 안전에 대한 믿음이 흔들릴 수도 있다. 이는 그 약속을 그 모든 후손에게 굳게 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하셨다. 우리의 가장 위대한 재산은 약속으로 받게 되는 현재의 안위나 확신에 있지 않고 약속 자체에 있으며 약속이 보증해주는 영광스러운 기업에 있다. 우리의 기업은 요단강 이쪽 편에 있지 않다. 우리가 거할 땅은 현재의 영역 안에 속하지 않는다. 우리는 그 땅을 멀리에서 바라본다. 우리의 언약이신 하나님이 영광스럽게 하나님의 모든 백성과 함께 나타나실 그 영광의 날을 온전한 기쁨으로 기다린다. 하나님의 섭리는 우리가 거하는 이곳이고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의 천국 기업이다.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을 다루시는 방법이 왜 약속에 의한 것인지 궁금했던 적이 있는가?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의도를 알려주시지 않고 축복해 주실 수도 있다. 강한 의지와 확고한 목적을 가지고 계신 하나님은 사람들을 친구 삼아 의논하지 않고도 믿는 자들에게 행하시는 모든 일을 직접 비밀스럽게 결정하실 수 있다. 세상에 기초를 놓으실 때부터 하나님은 많은 일을 비밀로 행하셨다. 그런데 왜 하나님은 축복의 목적을 보여주시려고 하는가? 에덴 동산에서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은 왜 공식적으로 선포한 약속을 기초로 하나님의 백성을 다루고 계신 걸까? 질문이 그 자체로 대답이 되지 않는가? 믿어야 할 약속이 없다면 우리는 믿는 자가 될 수 없을 것이다. 구원 체계가 믿음에 의한 것이라면 믿음을 행사할 수 있는 약속이 맺어져야 한다. 믿음에 의한 구원 계획은 은혜의 원리에 가장 적합하기 때문에 선택되었다. 그리고 그 계획에는 약속을 주시는 것이 포함되고 그 믿음은 양식과 기초가 될 수 있다. 약속이 없는 믿음은 딛고 설 땅이 없는 발과 같다. 그런 믿음을 믿음이라고 부를 수 있다 해도 은혜의 계획에는 합당하지 않다. 믿음이 위대한 복음 명령으로 선택될 때 약속은 복음 체계의 본질적인 부분이 된다. 더구나 좋으신 하나님이 우리가 처음에는 믿음으로, 다음에는 열매로 누릴 수 있도록 의도적으로 좋은 것을 약속해 주신다는 것은 멋진 생각이다. 우리는 믿음으로 약속을 깨닫고 기대되는 복을 미리 맛보면서 그 약속이 실제로 이루어지기 훨씬 이전부터 우리의 영혼은 그 유익으로 채워진다. 구약의 성인들에게서 이런 경우를 많이 찾아볼 수 있다. 자손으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복을 받게 된다는 큰 약속은 하나님의 아들이 실제로 오시기 전에 수많은 성도에게 믿음의 기반이고 소망의 기초이고 구원의 이유가 되었다. 우리 주님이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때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하였느니라고 말씀하지 않으셨는가?
위대한 믿음의 조상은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망원경을 통해 믿음의 눈으로 그리스도의 날을 보았다. 예수님이 베들레헴에서 태어나기 전에, 갈보리에서 돌아가시기 전에 믿음의 사람들은 예수님을 보았고 그로 인해 기뻐했다. 구세주가 실제로 오시기 전에 약속에 의해 그들은 구세주를 만났다. 사실은 지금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다. 약속에 의해 우리는 아직 보지 못한 것을 소유하기 시작했다. 우리는 기대하면서 앞으로 올 축복을 우리 앞에 존재하는 것으로 만든다. 믿음은 시간을 지우고 거리를 뛰어넘고 미래의 것을 즉시 소유할 수 있게 한다. 아직 주님은 우리가 천국의 할렐루야에 참여하게 하지는 않으셨다. 우리는 아직 진주문을 통과하지 않았고 정금으로 만들어진 길도 밟지 않았다. 그러나 이렇게 멋지게 표현된 약속은 고통의 그늘을 밝혀준다. 그리고 곧 그 영광을 예상하게 한다. 우리 손으로 종려나무 잎을 실제로 잡기 전에 우리는 믿음으로 승리할 것이다. 우리 머리에 시들지 않는 화관을 쓰기 전에 우리는 믿음으로 그리스도와 함께 다스릴 것이다. 약속에서 흘러나오는 빛을 바라보는 동안 우리는 천국의 일부분을 볼 수 있다. 믿음이 강력할 때 우리는 모세가 서서 바라보았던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올라갈 수 있다. 그리고 무신론자들이 새 예루살렘은 없다고 주장할 때 우리는 즐거운 산에 나오는 산에서 보지 않았는가? 라고 대답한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그 영광을 확신하게 하는 약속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새 예루살렘을 충분히 보고 있다. 그래서 우리는 약속된 축복의 첫 부분을 얻고 그 다음에 그 복을 온전하고 최종적으로 누릴 수 있다는 분명한 보장을 그 안에서 발견한다. 또한 약속은 보이는 것을 멀리하게 하고 영적으로 보이지 않는 것을 향해 앞으로 위로 나아가게 하는 것이라는 생각이 들지 않는가. 하나님의 약속에 따라 사는 사람은 일상생활에 저급한 가치관에 압박받지 않는 전혀 다른 분위기로 들어가게 된다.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사람을 신뢰하는 것보다 나으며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고관들을 신뢰하는 것보다 낫도다라고 성경은 말한다. 정말 이 말씀은 진리다. 하나님께 피하는 것이 더 영적이고 더 고귀하고 더 용기를 준다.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수준 높은 믿음으로 올라가야 한다. 우리의 영은 본질적으로 무가치한 것에 집착하게 되어 있다. 우리는 보고 싶고 만지고 싶고 조종하고 싶은 우상 숭배에 대한 욕구 때문에 한계가 있다. 우리는 우리의 감각을 믿지만 하나님을 신뢰하는 데 필요한 감각은 충분하지 않다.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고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에서 부르짖게 했던 영이 우리에게도 역사에서 육체와 피로 만들어져서 손으로 만질 수 있는 것을 동경하게 하고 그것을 믿게 한다. 우리는 증거, 증표, 물증을 간절히 원하고 보이는 모든 증거보다 하나님의 약속이 더 좋고 더 확실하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으려고 한다.
그래서 보이지는 않지만 더 좋고 더 확실한 것을 시도하도록 내몰릴 때까지 눈에 보이는 증표와 증거를 찾는 데 모든 힘을 쏟고 있다. 하나님의 자녀가 약속이 하는 법칙에 따라 행하도록 부르심을 받아 바위처럼 영원한 것을 위해 모래처럼 순간적인 것을 포기하는 것은 얼마나 복된 일인가. 더구나 약속은 우리 마음이 하나님을 깨닫는 데 도움이 된다. 하나님의 자녀는 약속을 믿을 때 하나님이 계신 것과 하나님이 자기를 열심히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분임을 느끼게 된다. 우리에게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떠나고자 하는 경향이 있다. 우리는 물질주의라는 종교에 따라 살아가고 움직인다. 물질주의의 영향력에 사로잡히기 쉽다. 우리는 육신의 고통을 느낄 때 이 육신이 실제임을 느낀다. 우리는 세상의 십자가로 괴로울 때 이 세상이 실제임을 느낀다. 그러나 육신은 보잘것없는 장막이며 세상은 단지 거품일 뿐이다. 보이는 것들은 허울뿐이지만 애석하게도 우리에게는 견고해 보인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보이지 않는 것이 보이는 것만큼이나 실제적이며 오히려 더 실제적임을 아는 것이다. 죽어가는 세상에서 우리에게는 살아계신 하나님이 필요하다. 우리는 하나님을 가까이 모셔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멸망할 것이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이 그분을 깨달을 수 있도록 훈련시키신다. 약속은 이 훈련 과정의 일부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의지할 때 우리는 하나님과 대면하게 된다. 우리는 누가 이 약속을 주셨지? 누가 이 약속을 이루어 주시지? 라고 질문한다. 그래서 우리의 생각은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존재에 미치게 된다. 우리는 영적 생활의 모든 체계에 하나님이 얼마나 필요한지를 느낀다. 그리고 하나님이 진실로 개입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그분 안에서 살고 움직이고 존재하게 하시는 것을 느낀다. 약속 때문에 힘이 난다면 그것은 오직 약속 뒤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이다. 이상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한 놀라운 보화를 준비해 주셨다는 천국의 축복에 대한 찰스 스펄전 목사님의 묵상이었습니다. 구독해 주시고 주변 분들에게도 구원의 값진 진리의 말씀을 함께 나눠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주 안에서 승리의 삶을 이어가시기를 기도합니다.